오프더, 오프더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롯데와 케이티의 경기, 오늘 시즌 칠 차전 맞대결 중계방송을 마친 저는 이준혁.
네, 저는 최원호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케이티 팬분들 일단 승리 축하드리고 롯데 팬분들에게는 위로를 드립니다. 어우, 지금 <laughs> 파티를 하고 있어서 좀 시끌시끌한데 재밌어 보이는데요.
네.
<laughs> 김주일 응원단장이 오늘 디제이라고 하는데 어, 선곡 센스가 역시 좋으십니다. 자, 지금 한 육십 분 정도 들어와 주셨고 어, 오늘 케이티가 십이 대 삼 완전히 대승을 거둔 날인데 어, 오늘 경기의 이모저모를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케이티 타선이 오늘은 정말 활발하게 터졌어요. 선발 전원 안타가 올 시즌 처음이라고 하는데 케이티 팬들이 사실 타선, 타선 때문에 그동안 좀 속앓이를 많이 하셨을 텐데 오늘은 예, 속 시원하셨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마운드의 어떤 지표들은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팀이 케이티인데 이제 타선의 어떤 지표들이 하위권에 위치하기 때문에 어, 항상 어려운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 모처럼 어, 두 자릿수의 어떤 안타들이 나오면서 두 자릿수 득점까지 올리는 어, 대승을 거둘 수 있는 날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방금 이제 배정대 선수 인터뷰를 하고 왔는데 지금 뭐 베이스볼에스로 나갔겠지만 배정대 선수가 처음부터 이 루타를 치고 나가면서 그리고 번트대고 선취점 요 과정이 상당히 좀 매끄러웠잖아요.
네.
케이티가 일 회.
뭐 아무래도 이- 이강철 감독 생각에는 어, 오늘 선취 득점이 주는 의미가 상당히 크다라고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회지만 어, 희생번트를 지시했고 거기에 또, 어, 부응하는 어떤 타점이 나오면서, 어, 기분 좋게 출발을 했죠.
네네.
근데 삼 회에 사실은, 어, 레이예스 선수의 잘 맞은 타구, 만루 상황에서 레이예스 선수의 잘 맞은 타구이긴 하지만, 어, 안현민 선수의 타구 판단 미스가 나오면서 어, 역전이 됐거든요.
그렇죠. 완전히 미스였죠. 네.
근데 그게 만루 상황이었기 때문에 삼 득점이 들어가는 바람에 삼 대 일로 역전이 됐는데 그 다음 공격에서 배정대 선수의 그 투런포가 어떻게 보면은, 어, 분위기를 다시 갖고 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실점을 하고 사실 거기서 몇 이닝 끌려갔으면 케이티도 좀 다운이 예, 좀 가라앉았을 텐데 그 바로 다음 공격에서 배정대 선수의 동점 홈런이 딱 터지면서 딱 다시 대등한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좀 밀어붙일 수가 어, 있었기 때문에 배정대 선수의 오늘 홈런이 굉장히 좀 값진, 값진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렇죠. 네. 어, 의미 있죠. 네.
배정대 선수가 그런 딱 그 홈런 치면 그 손에 감각 없다고 하는데 그런 느낌을 너무 오랜만에 받아봤다고.
네. 더욱이 또 뭐 인터뷰에서도 우리가 들었지만 몸쪽에 빠른 공의 어떤 노림수에 의한 홈런이 나왔기 때문에 더 짜릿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 사실 선발 대결에서 좀 어느 정도 많이 갈렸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오원석 선수는 뭐 지난 등판 때도 저희 둘이 중계를 했었는데 그때보다는 조금 안 좋은 컨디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퀄리티 스타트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확실히 올 시즌에는 오원석 선수가 와르르 무너지는 경기는 거의 없어요.
네네.
네, 지난 경기에도 어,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을 했지만 육 회까지 일 실점으로 상당히 좋은 피칭을 보였거든요.
네.
그런데 아무래도 손동현 선수의 어떤 공백이 있기 때문에 이강철 감독이 어, 육 회까지 잘 던졌던 오원석 선수를 투구수도 여유가 있었고요.
네.
그랬기 때문에 칠 회에도 올렸다가 이제 사 실점을 하게 된 경기였고, 어, 오늘은 사실 그 경기에 비하면 투구 컨디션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본인의 주무기인 체인지업을 적절히 섞어 던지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성공하는 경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반면 박세웅 선수는 어, 최근에 조금 안 좋았던 흐름이 오늘도 이어지게 됐는데 오늘 오 이닝 피안타 열두 개 팔 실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사실은 글쎄요, 그 팔 연승 때 좋았던 그 박세웅 선수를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갑작스러운 부진이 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네. 네, 뭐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한두 경기 이렇게 좀 안 좋았으면 괜찮은데 지금, 어, 팔 연승 이후에 네 경기, 다섯 경기, 그죠?
그렇죠. 예, 예.
어, 그 정도가 지금 팔 연승 때와는 너무나 비교되는 그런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김태형 감독 입장에서는 사실 어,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순위 싸움이 지금, 어, 하루하루가 다, 예, 급-, 급박한 이런 상황에서 박세웅 선수를 빼기에도 참 애매할 것 같거든요.
네네.
네.
어, 어쨌든 뭐 지금의 이런, 어, 컨디션 난조가 계속 이어진다면 어떤 벤치에서도 뭐, 뭐 결단을 좀 내릴 것 같기도 하고, 예. 당장 뭐 이번 주 일요일이 다시 박세웅 선수 차례가 돌아오는데 좀 어떻게 판단을 내릴지.
글쎄요, 뭐 대체 선발을 만약에 롯데에서 준비된 카드가 있다면은 뭐 한 턴 정도를 빼주는 정도? 네, 그 정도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어, 대체자가 어, 만약에 너무 차이가 나는, 어, 레벨이 너무 많이 나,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글쎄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예.
네, 그 결정이.
네. 어쨌든 어, 박세웅 선수는 클래스가 있는 투수고 경험도 많은 투수기 때문에 뭐 스스로 또 돌파구를 찾아내겠지만 어, 그때까지 이제 이 팀이 또 어떻게 버텨나갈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만약에 박세웅 선수가, 어, 한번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고 바로 등판을 한다면 본인이 했던 어떤 패턴을 완전히 한번 바꿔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아, 처음부터 그냥 다.
네, 지금 비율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네.
어, 빠른 볼의 비율, 슬라이더의 비율이 지금 거의 비슷해요.
네.
근데 이제 잘 던질 때와 못 던질 때를 보면은 그 공들이 어, 볼이 많고 몰리는 공이 많고 이 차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본다면은 어, 어찌됐거나 패턴의 변화로 타이밍을 뺏는 어, 그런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중계 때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특히 이제 좌타자 쪽으로 던지려고 하는 공이 좀 가운데로 네, 많이 몰려.
네, 실투가 많아요. 네.
그걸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네, 박세웅 선수가 어, 몸쪽 공, 우타자를 기준으로 몸쪽 공을 던질 때는 투구 밸런스가 괜찮은데 좌, 어, 우타자 기준으로 바깥쪽을 던질 때는 몸이 빨리 열려요.
네네. 네네.
빨리 열리면서 팔이 늦게 나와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 공이나 반대 투구들이 발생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어, 보완을 하면서 어, 전체적인 어떤 어, 볼 배합의 전략을 조금 수정해서 어, 다음 등판 때 다시 나온다면 어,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한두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변화는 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어, 롯데 팬분들도 많이 들어와서 예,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어, 팔 승을 할 동안 어쨌든 박세웅 선수의 노고는 뭐 팬분들이 잘 지금의 롯데 순위 여기까지 올라온 데는 박세웅 선수 역할 굉장히 컸기 때문에 예, 박세웅 선수가 또 다시 정상 컨디션으로 회복하기를 굉장히 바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럼요. 네. 아, 그럼요.
어, 이정훈 선수가 오늘 이제 트레이드 후에 처음으로 롯데 상대로 또 이 안타를 쳤고 이호연 선수 또 오윤석 선수 이게 다 롯데에서 케이티로 왔던 선수들인데 공교롭게도 오늘 많이 또 나와가지고 안타를 많이 쳤어요. 이게 왜 롯데랑 케이티는 이렇게 트레이드를 많이 했을까요? 그동안 단장님들끼리 친했나?
글쎄요, 뭐 롯데와 트레이드, 아, 뭐 롯데하고 유독 어, 케이티하고 트레이드가 많은데, 네, 그거는 뭐 어, 그전에는 단장이 바뀌었을 때도 트레이드가 좀, 예, 그러니까 서로 카드가 맞는 거죠, 뭐.
네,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그러니까요. 그 전 단장님들도 많이 했었고, 어, 약간 거의 두 팀이 만나면 거의 한 식구처럼 <laughs> 느껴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워낙 같이 있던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경기 전에 저희도 내려가서 더그아웃 쪽에 가보면 막 되게 인사 나누고 서로 반갑게 얘기하는 선수들이 되게 많은데 어, 하여튼 오늘은 특히나 롯데 출신의 케이티 선수들의 활약이 또 두드러졌다는 점도 어, 상당히 특이했습니다. 어, 네. 안현민 선수 얘기도 저희가 뭐 중계 때도 많이 하는데 안현민 선수가 오늘 그 수비에서 사실 그거는 좀 미스였지만 타석에서 이런 대처하는 능력이나 싸워나가는 게 진짜로 이 선수가 처음 일 군에서 주전 뛰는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잖아요.
어, 네. 네, 일 군 경험 대비 보면 어, 타석에서 공을 골라내는 어떤 선구안이나 그다음에 배트로 공을 맞추는 컨택 능력이나 어, 다양한 변화구에 대한 어떤 그 대처 능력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타격 쪽으로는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선수인데 이제 사실 어, 수비가 어, 원래 포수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타격을 살리기 위해서 외야로 뺐는데 주력도 있기 때문에 오늘 타구 같은 타구 판단 미스는 앞으로도 당분간은 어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이제 경험이 쌓이면서 조금 나아지겠죠.
음.
근데 갑자기 뭐 배정대 선수만큼의 수비를 기대하는 거는 솔직히 좀, 예, 그건 어려울 것 같고.
네. 그렇죠. 예. 욕심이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그런 게 이제 현장 용어로 이제 만세 불렀다고 <laughs> 많이, 만세 불렀다고 많이 하는데, 여러분이 아시는 레전드 외야수들도 다 어린 시절에 만세를 많이 불렀던, 예.
네, 그렇죠. 네. 아, 그럼요. 네, 전문 외야수들도 경험이 많지 않으면, 예, 그런 라인 드라이브 타구 판단 미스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그렇게 본다면 안현민 선수의 그런 타구 미스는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려, 어느 정도는 그냥 그러려니 해야 돼요.
가만, 타석에서 그만큼 쳐주는데 수비에서 조금 뭐 위험할 수 있지만 그건 좀 감안을 해서 또 경험을 많이 쌓게 해야 되겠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뭐 아마 지금 뭐 성장세가 워낙 가파르기 때문에 수비에서도 금방 또 좋아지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주력이 있고 송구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수비를 이강철 감독이 내보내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경험이 좀 붙어서 타구 판단 미스가 줄어들면 훨씬 더 좋은 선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아, 케이티 팬분들 진짜 되게 재밌게 노시네요. <laughs> 네, 자꾸 시선이 저쪽으로 가는데, 자, 어, 어쨌든 오늘의 리뷰 뭐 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채팅 남겨주시고, 내일은 이제 헤이수스하고 데이비슨이 선발로 나오게 되는데, 어, 데이비슨 선수도 최근에 조금 부침이 있었고요.
네.
예.
지금 뭐 롯데만 그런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각 팀의 그 시즌 초반에 상당히 좋았던 컨디션이 좋았던 선발 투수들이 조금은 어, 컨디션이 좀 떨어져 떨어져 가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는 어떤 그 어, 전략 수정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선발 투수들이 지금 시즌 처음부터 쭉 쉼없이 달려온 선수들은 조금 이제 체력이 떨어지는 시기가 분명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강철 감독도 지금 선수를 한 명씩 어, 화요일 경기에서 일요일 경기 등판을 빼고 한, 한 번 걸러주면서 휴식을 주는 이런 지금 과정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네네.
뭐 엘지 염경엽 감독 같은 경우에도 이정용 선수가 제대하고 나오면 지금 그거를 한 번씩 빼서 휴식을 주려고, 예, 휴식을 주려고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각 팀들이 선발 투수들 초반에 좋았던 선발 투수들을 컨디션 관리를 요 시기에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대체 선발 자리에, 예. 네. 어, 네, 내일은 이, 저하고 이순철 위원이 중계하시는데, 이순철 위원님이 오늘 축구 보러 가셨는데 축구 이겼죠?
그런 것 같아요. 댓글 보니까.
어, 사 대 영 진행 중이네요. 사 대 영. 오. <laughs> 이순철 위원님이 축구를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참. 내일은 이순철, 내일과 모레는 예, 제가 이순철 위원하고 중계를 합니다. 채팅에 이순철 위원님 언제 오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네, 내일 오십니다.
내일 바로 오십니다. <laughs>
오늘만 이제 축구 보러 가셨고, 원래 이순철 위원님이 야구 하기 전에 어렸을 때 축구를 먼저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옛날에 뭐 어린, 어릴 때는 뭐, 네, 축구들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예. 발도 빠르고 하시니까. 네.
네.
오늘도 그 이성곤 코치하고도 제가 얘기를 잠깐 했는데 이상하게 축구를 좋아하신다고 <laughs> 자기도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laughs> 네. 하여튼 내일은 야구장으로 돌아오시니까요. 내일, 내일 경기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오늘 오프 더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은 조금 초반부터 좀 많이 벌어지는 양상이어서 저희도 중계하기가 조금 마지막에 선수도 너무 많이 바뀌고 그랬는데 내일은 조금 더 팽팽한 명승부를 기대해 보면서 오프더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최원호 위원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